짧고 빠르고 자극적인 콘텐츠가 넘쳐나는 시대. 이런 추세 속에서도 여전히 책을 읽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출판 유통 통합 전산망에 따르면 종이책 판매량은 최근 몇 년간 꾸준히 줄지 않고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혼자 읽는 것을 넘어 독서 모임에 참여하는 사람들의 움직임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학생들이 독서 모임을 직접 만들어 활동하는 경우도 있고, 부산 전포동의 베이트리 북클럽처럼 나이와 지역에 상관없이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 함께 책을 읽고 이야기를 나누는 모임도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에 시작할 때는 가볍게 제가 책 읽으려고 만들었죠. 한 일곱 명이서 계속 꾸준하게 이제 하다가 어 이거 좀 사람들한테 되게 좋은 것 같다. 그리고 제가 너무 재밌으니까 일단 계속 만들었던 것 같아요.
뭔가 옛날에는 좀 더 딱딱하게 그냥 감상만 나누고 찬반 주제에 대해서 토론을 하는 느낌이었다면 요새는 조금 더 약간 자유로운 분위기로 사람들 사이에 생각아, 생각을 하고 교류를 하는 분위기로 바뀐 것 같습니다.
어, 아무래도 혼자서 책을 읽는 것보다 여러 사람들하고 약간 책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그 사람들이 다 살아온 배경이 다르잖아요. 그런 다양한 배경의 사람들하고 얘기를 하다 보니까 좀 생각의 차이 같은 것도 확인을 하고 하면서 좀 사고의 폭이 넓어지는 경험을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독서 모임은 책을 함께 읽고 말하는 과정을 통해 더 깊은 사고와 관계를 만들어가는 하나의 방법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자극적인 콘텐츠에 익숙해진 지금, 독서 활동을 통해 함께 생각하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은 어떤가요?